5월 18일 13시 1분 21초의 규모 2.4의 지진이 전남 신안군 흑산도 서쪽 83km 해역에서 발생하였습니다. 정확한 위치는 동경 124.77도이며 위도 35.19입니다. 진앙 깊이는 7km라고 기상청이 밝혔습니다. 천발 지진입니다. 전 세계가 대기가 불안하고 공기의 상하 혼합이 강하게 일어나는 계절입니다. 토네이도가 생길 수 있는 조건이 갖추어지게 되는 환절기입니다. 미국에서는 벌써 토네이도가 발생하여 피해가 생겼다고 하니 우리도 몽골 사막의 황사에 신경을 써야겠네요. 기상특보 사항은 없습니다. 그리고 안개도 서해 해상에서 해무가 짙게 나타난 것 외에는 중남부 내륙이나 호수, 강가에는 지형적인 영향으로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12시간 전의 일기도입니다. 여전히 우리나라 주변에서는 더운 공기와 찬 공기의 혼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파란색의 저기압과 적색의 고기압대가 자리한 모습입니다. 이런 날씨는 구름이 자주 끼고 바람도 제법 강하며 소나기가 오는 곳이 많은, 즉 날씨의 변동이 심한 현상이 나타나는 일기도입니다. 이 시간의 일기도입니다. 노란색의 저기압과 붉은색의 고기압 사이에 우리나라와 일본은 여전히 공기의 상하 교류가 일어나는 궂은 날씨가 되는 현상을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고기압이 가장자리에 해당하기에 대기가 안정되어 갑니다. 오늘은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겠으며 남부지방은 맑다가 저녁부터 차차 흐려집니다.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8일 일요일인 어제는 모처럼 전국이 나들이하기 좋은 날씨였습니다. 구름은 많았지만 대부분 높은 구름이었고 낮 기온도 비교적 선선했는데요. 오늘 날씨는 어제와 사뭇 달라 중부지방에는 오후부터 비 소식이 있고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낮 기온이 오늘보다 많이 올라 제법 덥겠습니다. 현재 중국 내륙에서는 강한 햇볕에 의해 지면이 달구어지면서 하층에 덥고 건조한 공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서해상의 고기압이 동쪽으로 이동하고 있어서 우리나라 북쪽으로는 저기압을 동반한 기압골이 다가옵니다. 두 서로 다른 기압 사이의 서풍을 타고 이 공기가 우리나라로 들어옵니다. 아침까지는 선선하겠지만 낮부터 강한 햇볕과 함께 서쪽에서 더운 공기가 더해지면서 남부지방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기온이 25도 이상으로 어제보다 높아 제법 덥겠습니다. 내륙 지역의 복사냉각에 의한 일교차가 15도 내외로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반면 중부지방에는 비 소식과 함께 낮 기온도 남부지방만큼은 오르지는 못하는데요. 서풍이 유입되면서 만들어지는 구름 때문입니다. 하층 기압계를 보시면 고기압이 동쪽으로 이동하고 우리나라 북쪽으로 기압골이 다가오며 우리나라의 서풍이 강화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층 제트라 부르는 이 강한 바람이 기존에 우리나라에 남아있던 선선한 공기와 지형을 만나 상승하면서 비구름대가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소나기 구름이지 뭐. 이 비구름대의 영향으로 오후부터 내일 새벽 사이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출근길에 우산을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강수 지역과 시간을 보시면 오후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과 강원 내륙 산지 충남 북부 내륙에 비가 시작되어 밤에는 충북 중 북부와 경북 북부로 확대되겠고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지역별 예상 강수량은 5에서 20mm 정도입니다. 지역별 편차가 있겠습니다. 또한 등압선이 조밀해져서 하층 강풍대로 인해 서해안과 강원도 경상권 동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겠고 특히 오후부터 산지를 중심으로는 바람이 매우 강해지면서 강풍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시설물 피해 없도록 유의하시고 퇴근길에는 우산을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19일 오늘의 날씨는 가끔 구름이 끼는 날씨가 종일 이어지며 중북부를 중심으로 오후에 소나기 예보가 있습니다. 기온은 12도에서 23도 정도이며 춘천은 최저기온이 10도 이하가 되겠습니다. 구름은 점차 남쪽으로 내려오며 중부와 남부 내륙에서 비가 오는 곳이 있겠네요. 그러나 남부 해안가에는 맑겠습니다. 바다의 날씨는 서해 중부지방은 구름이 많고 서해 남부와 남해안은 맑으며 파도는 1에서 2.5m이며 남해상은 0.5에서 2m입니다. 동해도 마찬가지이네요. 시간에 따른 날씨와 기온, 체감온도, 바람을 나타낸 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녁 시간대에 비가 올 것 같네요. 내일 20일의 날씨는 대체로 맑으며 기온은 17도에서 26도 정도입니다. 중국의 열기가 우리나라로 들어오며 남쪽의 고기압에서 더운 습한 공기와 지역의 햇볕에 의한 열기가 더해진 것입니다. 초여름의 날씨가 되겠습니다. 특히 남해안을 중심으로는 자외선이 강하겠으니 외출하실 때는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 주시기 바랍니다. 대체적으로 맑으며 높은 구름이 지나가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바다의 날씨도 구름이 끼는 날이며 파고는 1에서 2m 정도로 일겠습니다. 시간대별로 일기 변화를 보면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좋은 시간이 되는 날이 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21일 수요일인 모레는 구름이 끼다가 차츰 햇볕이 나며 기온은 20도에서 24도로 변화가 거의 없는 날이 되겠습니다. 오후에는 동해안을 중심으로 찬 공기가 들어와 서쪽 지방보다는 낮은 기온을 보이겠네요.
바다의 날씨 또한 대체로 흐리며 파고는 1.5에서 2m로 일겠습니다. 시간대별 날씨와 기온, 강수 확률을 보면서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22일 목요일은 대체로 흐리며 기온은 18도에서 26도 사이가 됩니다. 비올 확률은 30% 사인 정도입니다. 동해안에 위치한 강원도 동부와 경북 동쪽은 서늘하고 자주 흐리며 비가 오는 곳이 있겠네요. 이것은 편서풍에 동반한 펜현상입니다. 특히 봄철에 이런 태백산맥을 중심으로 동서의 기온차가 크거나 비가 오거나 하는 날씨가 됩니다. 바다의 날씨도 대체로 구름이 지나는 파고가 1에서 2m 정도로 일렁이는 날씨가 됩니다. 그러나 기상이변이 일어나기 쉬운 계절이니 특히 돌풍에 대비하여 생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시간대별로 나타낸 기온 날씨, 체감온도, 바람을 보면서 다음 일주일 동안의 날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과 토요일은 대체로 흐리며 그 외의 날은 대체로 양호한 날씨를 보이겠으며 기온차에 의한 환절기 감기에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중국에서는 독감이 유행한다고 합니다. 독감에 걸리지 않게 위생에 주의하시기 바라며 외출한 후에는 반드시 손을 씻는 생활을 실천합시다. 바람, 기온, 구름, 비의 영상을 돌려보면서 날씨와 장마에 대비하는 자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장마는 태평양 기단과 오츠크해 기단 사이의 기온차에 의한 공기 세력 다툼으로 발생하는 일종의 힘겨루기 현상입니다. 이러한 기상현상에 적응하면서 살아온 우리 조상들의 지혜를 다시 한번 새겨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의 기상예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